여러분, 국가보훈장해진단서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국가보훈장애진단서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 국가보훈장애진단서는 과거에 에, 보훈병원에서 신체검사를 받던 어, 신체검사 의사가 소견서를 내면 보훈심사위원회에서 판정을 하는 그런 구조였습니다. 이거 한번 볼까요? 이 과거에 어, 보훈병원에서 신체검사 의사 소견서라는 것이 있어서 관할 보훈지청에서 보훈번호를 이제 기재를 해가지고 이름을 적고 주민번호와 신검 종류를 적어서 현재 상위 등급이 있으면 상위 등급을 적고 어, 신검 장소와 신검 일자를 기재하고 주소, 전화번호를 이제 적어요. 그리고 이제 전공상 내용에 상의 입원 날짜하고 그 사유를 이제 적고, 그리고 이제 그 상의처가 어딘지를 적고 나서 신체검사 의사가 등급하고 분류번호를 적습니다. 그리고 신체 장애 정도를 적어서 어, 칠 급에 상당합니다. 뭐 육 급에 상당합니다. 뭐 이렇게 이제 해서 어, 판정을 하는 거죠. 직권으로 재판정하는 경우는 여기다 기재를 하고요. 그러면 이제 재판정 주기 뭐 이 년이다 사 년이다 이렇게 적습니다. 그리고 소속 병원을 적고 신검 과목을 적고 담당 의사가 이제 서명 날인을 해서 이 보훈병원장이 직인을 찍고 나서 보훈심사위원장에게 이제 제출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보훈병원에서 신체검사 의사가 어, 상위 등급 판정에 관한 소견서를 마련을 했는데, 이게 이제 신체검사가 너무 오래 걸리고 하니까 보훈병원에서 다 감당을 못하고 불만이 많아졌었죠. 그래서 야, 이거 어떻게 하냐, 보훈병원에서 다 하는 데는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니까 어, 이 보훈장애진단서 일반 상급병원에서 이제 그 해보자 해, 해가지고 이제 이게 법입니다. 국가유공자 법인데 이 신체검사 규정이 이 있죠. 요 신체검사 규정에서 어, 새로 만들었어요. 만들어 가지고 이 요 조항을 보면요. 이 신체검사 대상자가 상급 종합병원이나 그 밖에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병원급 이상의 의료기관이 보훈, 국가보훈부령으로 정하는 국가보훈장해진단서, 이 장애진단서를 떼면 제출을 하면은 보훈병원에서 신체검사를 받은 것으로 어, 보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 국가보훈장애진단서를 제출하면은 신체검사를 안 받아도 됩니다. 그래서 보훈심사위원회에서 바로 이제 상위 판정을 하게 되는데요.
이 국, 이게 이제 국가보훈장해진단서 서식입니다. 여기에 이제 그 병원에 가시면 이름을 적고요. 생년월일, 그리고 이제 주소, 전화번호 이런 걸 적습니다. 그리고 정, 이 전상공상 상의처를 적고, 부상 일자가 언제입니까? 병명은 <clears throat> 이제 어떤 겁니다. 이게 최종 진단명을 적게 돼 있어요. 그리고 질병 코드도 적고요. 장애 확정일도 적고, 그래서 이제 이 의사가 어, 그 소견을 여기다 기재를 해줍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장애 상태가 어, 내용이, 내용과 장애가 어떤 상태냐, 치료는 종결되어서 이제 이 후유 장애가 남아 있습니다 하는 내용을 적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국가유공자법 제육 조의 삼, 팔 항에 따라 가지고 이제 이 진단을 하고 의료기관 명칭을 적고 주소도 적고 장애 진단 의사 성명 적어요. 그리고 의사 면허하고 자격번호를 적고 전문의 과목을 적어서 이 직인을 딱 찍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제출을 해주는 게 이 국가보훈장해진단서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국가보훈장애진단서는 이제 어디서 그럼 받을 수 있습니까? 하는 게, 예, 아까 법에는 상급병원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요 보, 어, 어디입니까? 이 보건복지부가, 요 보건복지부가, 어, 지금 이천이십사 년에서 이천이십육 년까지 상급 종합병원 사십칠 개소를 지정해서, 어, 보-, 발표를 한 바가 있습니다. 이게 이천이십삼 년 말에 이제 발표를 한 건데요. 올해까지 유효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요 총 이게 다 제오 기 상급병원, 음, 지정이 되는데요. 요 내용을 이제 보면은 뭐 이렇게 상급병원이 지정됐다는 내용입니다. 그래가지고, 어, 이 지정 현황을 보시면은 서울권에 열네 개, 경기 서북부권에 네 개, 경기 남부권에 네, 다섯 개, 강원권에 두 개, 충북권 한 개, 충남권 세 개, 전북권 두 개, 전남권 세 개, 경북권 세 개, 아, 경북권 다섯 개, 경남 동부권에는 여섯 개네요. 경남 서부권에 두 개. 그렇게 해서 전국에 총 마흔일곱 개의 상급 병원이 지정되어 있습니다. 이 지정기관 명칭을 보면 강북 삼성, 서울에는 이제 강북 삼성병원, 건국대병원, 경희대병원 등등해서 총 열네 개가 이제 있습니다. 요, 요 내용들을 보시면은 뭐 서울의 유수한 대학병원급들이 다 지정이 되어 있고요. 경기 서북부권도 마찬가지로, 어, 대학병원급의 상급병원이 있고요. 이번에 그, 어, 가톨릭 성 빈센트 병원도, 어, 추가로 됐다고 했고, 건양대 병원도 이제 추가가 돼 있고요.
고신, 부산의 고신대병원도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총 전국에 마흔일곱 개의 어, 상급 종합병원이 지정되어 있으니까 이런 데 가셔가지고 어, 보훈장애 진단서를 떼러 왔다 하면은 안내를 해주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보훈장애 진단서는 병원의 뭐 상해 진단서 뭐처럼 이렇게 얘기를 하면 그 서식이 다 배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아, 비용을 지불하시면 상급 종합병원의 국가보훈장해진단서, 아까 보신 요렇게 생긴 거를 이제 떼실 수가 있는 겁니다. 요거를 이제 제출하시면 국가보훈심사위원회에서 보훈병원을 거치지 않고, 어, 바로 이제 상위 판정 절차에 들어가서 시간이 좀 절약이 되는, 단축이 되는 효과가 있게 됩니다. 자, 여러분 오늘 국가보훈장애진단서가 어떻게 생겼고 어디서, 어, 이제 발급받으면 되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한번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